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무 소재로는 인천 연수구 송도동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2차 아파트 33평형 경매 물건으로 인천지방법원 사건번호 2024 타경 519154번입니다. 감정가는 7억 8600만원이며 KB부동산 일반평가는 7억 750만원, 대지권 17평형에 전용면적 26평형, 분양면적은 33평형 아파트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5억 5,020만원이며 입찰보증금 5,502만원에 2차 입찰은 2025년 7월 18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인천 연수구 송도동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2차 아파트 경매물건은 인천 지하철 1호선 송도 달빛 축제공원역 770m로 인천 현성초등학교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송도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연수구 송도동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2차 아파트는 206동 13층으로 대지권 16.9평형에 전용면적 26평형, 분양면적은 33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4년 4월 기준으로 7억 8,600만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5억 5,020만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5년 7월 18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10%인 5,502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2차 아파트 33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7억 750만원, 하위평가는 6억 4,500만원, 상위평가는 7억 5,750만원입니다. 전세가는 3억 2,500만원에서 3억 6,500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현대건설이 시공하여 2020년 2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9개 동에 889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1.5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43층 중 13층 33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 말소 기준 권리는 2020년 4월 24일에 설정된 중소기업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5억 4,600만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10억 8,844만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추사되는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인천 연수구 아파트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2차 아파트 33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5년 6월에 27층이 7억 5천만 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2차 아파트 33평형의 매물호가는 202동 남동향 중간층이 고공가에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정부 강력한 대출 규제 정책 등의 시장 반응과 송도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인천 연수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84%, 매각률 47%에 경쟁률은 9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천 연수구 송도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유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권리분석, 물건 분석, 시세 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연수구 송도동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2차 아파트 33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